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기예방티비입니다. 최근에 에스비에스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범죄인 사기사건의 검거율이 저조한 사연을 뉴스로 소개한 영상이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직접 사기를 당해보면 뼈저리게 느끼는 상황입니다. 결국 경찰에 대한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경찰이 출동을 안해요. 왜 검거를 못하고 수사중지로 넘어가나요? 사기사건 전담부서는 없나요? 왜 피의자들은 사기친 돈으로 변호사를 열 명씩 선임하는데 피해자는 돈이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 형량은 그렇게 짧나요? 우리나라 사기공화국이 맞나요? 국가는 뭘 하나요? 이런 질문에 대한 근본적인 답이 이 뉴스에 들어있습니다. 같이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일어나는 범죄 가운데 가장 비율이 높은 게 바로 사기 범죄입니다. 그 수법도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는데 반면 경찰의 수사력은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이대욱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수개월 동안 사기꾼을 뒤쫓은 피해자들, 드디어 범인을 찾아내 경찰에 신고합니다.
이제 들어가자마자 키가 한 백구십 이상이고 온몸에 문- 문신이 돼 있을 거예요.
그 사람? 네.
그 사람 잡으면 돼요.
피해자들은 경찰 수사가 워낙 더디고 소극적이어서 직접 잡으러 다닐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씨씨티비 수사관한테 확인을 해달라고 했는데 얘가 이- 어떻게 하느냐 저한테 오히려 그런 식으로 묻더라고요. 경찰 출동을 안해요.
한 유튜버는 사기를 당한 구독자의 사연을 전하며 사기꾼의 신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사기꾼을 이 공개 이 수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배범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년생이니까 사십 살.
그가 이렇게 한 이유 역시 경찰 수사를 믿지 못해서였습니다.
그냥 기소 중지만 내릴 뿐 그냥 정말 무슨 큰 범죄자처럼 이렇게 발벗고 나서진 않습니다.
국내 발생 범죄 가운데 사기 범죄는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지만 검거율은 계속 하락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육십 퍼센트를 넘지 못합니다. 사기 범죄는 갈수록 지능화되는데 수사력은 점점 뒤처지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증거 다 찾아서 탐정, 탐정처럼 일해요, 요새. 예를 들면 녹음 파일 이런 것도 다 제가 직접 듣고 몇백 개를 듣고 발췌해서 그 다 경찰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찰은 우리 보고 해달래요.
이런 현상은 검경 수사권 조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업무 부담이 과중하다 보니 베테랑 경찰들이 수사부서를 대거 떠난다는 겁니다.
통합수사팀에 한 뭐 사오십 명씩 있는데 아, 이제 이 년 된 사람이 최고참이야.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악순환입니다. 악순환. 누군가 들어와서 견디지 못하고 사건을 쌓아놓고 나가고.
사기 범죄에 대한 처벌이 약한 것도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하여튼 무조건 사기치면 남는 장사죠. 삼백억 이상 그 사기를 쳤을 때는 보면은 지금 기본 구간이 육 년에서 십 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되게 교도소 안에서도 행복해 하죠.
사기꾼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에스비에스 이대욱입니다.